오늘은 우리 청년부 회장이 또 하나님께 내가 이런 사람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간증의 시간 갖겠습니다.
네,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부르신 이곳에서 간증으로 제 삶을 고백하게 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간증을 통해서 주님께 온전히 드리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년부회장 이상근입니다. <clears throat> 네. <laughs> 오늘 간증 말씀은 이사야서 43장 21절 말씀이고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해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저는 이제 믿음이 없는 가정에서 태어났었고요. 저는 이제 조금 한부모 가정에서 지냈었습니다. 그래서 8살 때 저희 어머니가 이제 그 도박에 조금 하셔갖고 아버지하고 좀 갈등이 좀 심해서 저희 아버지가 저희 누나하고 저하고 데리고 이제 가평에 있는 할머니 댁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8살 때부터 학창 시절을 가평에서 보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할머니로 인해서 제가 이제 교회를 나가게 되었는데, 그때 이제 교회에 이제 8살 때부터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제가 열심히 다녔었습니다. 제가 이제 그 교회 다니면서 생각나는 게 있는데, 그때 이제 그 저희 담임 목사님이 계셨는데 지금은 은퇴하셨고, 그 담임 목사님 제 이름 갖고 항상 놀리시는 걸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사촌 큰형이 중근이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이름이 상근이잖아요. 그래서 이름을 잘못 지었다고, 네 이름을 하근이로 지어야 되는데 네, 이름을 잘못 지었다고 늘 말씀하셔갖고 이제 항상 그렇게 이름으로 이렇게 항상 장난을 많이 치셨고, 예전에 이제 <coughs> 1박 2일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이제 네, 아시죠? 강아지 혹시 아시나요? 하얀색 강아지? 잘 아시죠? <laughs> 네, 제가 그 강아지 때문에 군대 생활을 굉장히 힘들게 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웃겼던 거는 이제 제가 군대 가 있을 때 저희 아버지가 그 개랑 똑같은 개를 마당에서 키우고 있는 거예요. 황당했습니다. <laughs> 그러면서 이제 마당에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제가 왔는데도 그 개한테 상근이라고 부르고 있더라고요. <laughs> 어떡하지 했다가 이제 뭐 전역하고 나서는 근데 그 강아지가 금방 없어졌더라고요. 어디 갔는지. 아마 이제 아들이 없어서 이제 혼자 살고 계시다 보니까 이제 아마 적적해서 그러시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살다가 이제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이제 그 저희 어머니가 이제 돌아가셨는데 이제 그때 이제 서울 신월동에 있는 국립과학수사연구소로 저하고 아버지랑 저희 누나랑 이렇게 갔었습니다. 저도 이제 나중에 안 사실이었는데 저희 어머니는 자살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부검을 위해서 이제 국립과학수사연구소로 이렇게 가시게 되면서 그날로 장례를 지내고 그날로 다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러고 있다가 1년 정도 지났을 때 저희 할머니가 또 폐암으로 돌아가셨거든요. 당시 이제 할머니 돌아가시고 나서 집에 아무도 없는 거예요. 저희 아버지는 그 당시에 생수공장을 이렇게 다니시고 계셨는데 여름에는 바빠서 못 오시고, 그리고 저희 아버지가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셨는데 겨울에 눈 오면 못 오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혼자서 이제 저희 누나는 이제 취업기를 내고 서울로 갔기 때문에 집에 저 혼자 있었거든요. 그래서 고2 때부터 자취 생활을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뭐 지금은 이제 잘 일어나는데 그 당시에는 잘 못 일어났어요. 그래서 학교를 거의 3분의 2 이상이 거의 지각입니다. 근데 이제 그 당시 담임 선생님들이나 이제 선생님들한테 감사한 거는 제 가정사를 이렇게 알고 계시다 보니까 네, 그래도 개근상을 주시더라고요. 네, <laughs> 굉장히 감사했습니다. <laughs> 그러고 나서 이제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이제 부모의 관심이 조금 없다 보니까 제가 조금 일탈을 조금 했었어요. 그래서 야간 자율학습을 안 하고 이제 친구들과 같이 다리 밑에서 술을 마시고 다녔습니다. 네, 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때는 이제 심적으로 좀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사실 부모님의 관심과 사랑을 되게 많이 갈구하던 아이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대학교에 이렇게 가서 이렇게 주위를 둘러보니까 이제 가족 단위 되게 행복한 가정들이 되게 많이 이렇게 눈에 들어오거든요. 그 가정들을 이렇게 보고 있다 보면 굉장히 부러웠거든요. 내가 저 아이였으면은 정말 행복했겠다 라고 항상 그렇게 살고 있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에게 2014년도는 어떤 해로 기억이 나시나요? 2014년도.
기억도 안 나십니까? <laughs> 네, 2014년도 네, 세월호 사건이 있었죠. 네, 그거보다 한 달 전에 저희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셨거든요. 네, 저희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연세가 58세였습니다. 네, 그 당시 제 나이가 28이었고요. 저는 이제 그 당시에 저는 이제 대학원 교학조교로 제가 이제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이제 가족끼리 이렇게 모여서 사실 저희 큰 집하고 저하고 좀 사이가 지금 안 좋아요. 저희 할머니 돌아가셨을 때 저희 할아버지가 이제 아들 삼형제한테 땅을 이렇게 증여를 해주셨거든요. 큰아버지도 주고 저희 아버지도 주고 저희 작은아버지도 주고 했었는데 그 할머니 돌아가실 때 이제 저희 큰아버지가 빚이 되게 많았어요. 양계장을 하면서 빚이 되게 많았는데 그 당시 길거리에 좀 나 앉을 뻔한 상황, 그러니까 집이 경매로 넘어갈 뻔한 상황이 생겨서 저희 아버지가 이제 그 땅을 팔아서 큰 집한테 이제 그 빚을 대신 변상을 해줬어요. 저희 아버지가. 근데 이제 그 빚을 저희 아버지가 계속 달라고 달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저희 큰아버지가 그걸 주시지 않아서 저희 아버지도 돌아가시기 한 3, 4년 전부터 이제 매일 술로 달리셨거든요. 저희 아버지도요. 그러다가 저희 아버지는 그 큰 집에 이제 그 당시 펜션을 이렇게 하고 계신데 그 아래 식당이 이렇게 있었거든요. 그 냉장고에 술을 가지러 가시다가 그 자리에서 쓰러지셔갖고 저체온증으로 사망을 하셨습니다. 네. 그러고 나서 가족끼리 모여서 양계장 땅 팔리면 조카한테 3억을 주겠다 라고 약속을 했는데 그 약속은 네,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양계장 땅 팔렸는데 저한테도 연락을 안 줬거든요. 저희 큰아버지가. 그래서 고모들하고 가서 따졌습니다. 왜 안 주냐. 근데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본인 자식들, 그 큰아버지한테는 그 저희 사촌이 그 형 누나가 3명이 더 있거든요. 다 결혼해서 사는데 다 어렵대요. 그래서 본인 자식들, 본인 빚 갖고 본인 자식들 빚 변제해 주는 게 먼저였지 조카한테 먼저 주는 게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큰아버지한테 굉장히 큰 배신감을 느낍니다. 그리고 그 당시 저희 큰아버지하고 큰어머니가 교회 장로 권사였거든요. 믿음 있는 사람이 저 참 그랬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그래갖고 교회를 좀 멀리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사실 아버지 돌아가시고 이제 큰 집하고 이제 민사 소송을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되게 많이 힘들었거든요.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었고 그 당시 이제 저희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사실 저희 누나도 집을 나가 있는 상태, 연락이 안 되는 상태였거든요. 사실 저희 누나가 그 서울에 살면서 사촌 형하고 누나하고 살면서 굉장히 많은 학대를 받았어요. 그래서 분을 못 참고 모든 가족과 연락을 끊을 채 어디에 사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살다가 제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실종 신고를 이렇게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따 소송하고 한 2년 정도 지났을 때 이제 저희 누나, 저희 매형이 이제 동생을 그래도 찾아야 되지 않겠냐라고 하면서 저희 누나 명의로 휴대폰을 만들어 줘요. 저희 매형이. 그래서 그 계기로 이제 누나하고 연락이 다 가서 저희 누나한테 연락을 해서 인천에서 제가 이제 저희 누나를 만났거든요. 만나서 바로 가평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아버지의 재산 부분에 처리를 못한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당시 이제 농협에 하고 그다음에 저희 아버지가 그 당시에 트럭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트럭에 대한 재산 부분을 내려가서 처리를 했습니다. 소송하는 와중에 되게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저도 저희 아버지랑 똑같이 하루를 멀다 하고 술을 많이 찾았어요. 맨날 불안함에 되게 살다 보니까 술이 취하지 않으면 잠이 오지 않을 정도였어요. 그래서 사실 지금도 사실 제가 밤에 잘 때 꼭 TV를 켜놓고 자거든요. 그 정도로 조금 안 좋게 지내다가 조금 이제 지금은 조금 많이 좋아지고 있어서 그나마 조금 다행입니다. 그러고 있다가 제가 2018년도에 토요일 날 또 이렇게 술을 또 엄청나게 먹고 잠이 들었는데 꿈속에 제가 교회에 나오는 꿈을 주셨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조금 대수롭지 않게 여겼거든요. 근데 아침에 일어나서 제가 씻고 제가 이 교회로 제가 스스로 왔거든요. 근데 제가 이 교회로 스스로 올 수 있었던 게 제가 예전에 그 노인 일자리 전담기관에서 근무할 때 저희 교회 맞은편에 정원 엔지니어링이라고 있어요. 거기에 제가 납품을 많이 다녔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를 항상 목전에 항상 보고 있어서 그렇게 왔었고, 그 꿈속에서는 이제 제가 여기 와서 제가 저쪽 문을 못 열고 저 밖에서 굉장히 서성이다가 한 여성분이 저를 이제 데리고 가는 거예요. 이 안으로. 근데 제가 막상 교회 와서 저 문 앞에 찬양 소리가 들리는데 못 들어가겠더라고요.
그리고 여성분 한 분이 나왔는데 지금 이 자리는 안 계세요. 네, 저를 이제 이 자리로 이끄신 분은 문성훈 사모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안에 들어와서 예배 드리고 제가 그날로 바로 등록을 합니다. 청년부 예배도 드렸고요. 예배 끝나고 담임 목사님 면담을 했는데 담임 목사님이 드럼 치냐고 바로 저 이쪽으로 데리고 오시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제가 드럼을 좀 안 한 지가 한 5, 6년 넘다 보니까 하다가 좀 어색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드럼을 조금 쳤는데 여기 계시던 유보경 전도사님이 굉장히 밝게 웃으시면서 드디어 왔구나. 그때 알았어야 됐습니다. 저 미소 뒤에 분노가 있다라는 걸. <laughs> 네, 제가 사실 찬양단 드럼 치면서 제가 처음에 조금 잘 안 됐거든요. 아마 태연이보다 더 못했을 거예요, 제가 처음에 왔을 때는. 근데 안 될 때마다 드럼에다 손을 얹고 기도를 했어요. 도와달라고. 근데 되더라고요. <laughs> 네. 사실 드럼에서 틀리면 제가 저기 보기 너무 힘들었어요. 눈으로 욕하는 게 들리거든요. <laughs> 이따가 따로 면담은 없으신 거죠? <laughs> 네. 사실 교회 와서 사실 유보원 전도사님 때문에 되게 많이 좋아진 것도 사실 많아요. 사실 여기 와서 처음에 와갖고 부흥성회 할 때 그냥 여기서 예배 드리고 있었는데 유보원 전도사님이 베이스를 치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베이스를 쳐본 적이 없거든요. <laughs> 근데 순종했습니다. 근데 못 쳤었는데 하다 보니까 또 나중에는 되더라고요. 주님께서 그렇게 항상 인도해 주시는 것 같아요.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그래서 2018년도에 와서 지금까지 오면서 지금 이 교회에서 되게 너무나 많은 일을 하고 있거든요. 찬양단도 해야 되고 그리고 청년부 회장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교회 유튜브 관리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몇몇 집사님들이 간증이나 특송 같은 거 하면은 자기 거 자꾸 올려주지 말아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거든요. 제가 누구라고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네, 제 눈에 보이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혹시라도 본인 영상을 안 올리게 해달라고 말씀하실 거면은 담임 목사님하고 충분한 협의를 하시고 저에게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담임 목사님 허락이 없으면 저는 그냥 올리겠습니다. 네. 그래도 여기 와서 이제 몇몇 이제 요청했던 사항들이 되게 유튜브 하면서 되게 많았었거든요. 뭐 설교 말씀이, 그러니까 예배가 너무 길어서 설교만 올려주면 안 되냐. 그래서 지금 설교 말씀을 잘라서 편집해서 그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안 봐주시더라고요. 노력은 노력대로 하는데 많은 분들이 안 봐주셔서 굉장히 서운합니다. <laughs> 네, 그 편집한 영상들 보면 제가 다 남는 시간들 활용해서 편집을 하고 가는데, 여러분들 그 설교 말씀들은 꼭 편집해서 올리니까 여러분들께서 꼭 그런 부분들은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간증을 통해서 제 삶을 이렇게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주님께서 이제 내 삶에 나의 모든 것을 드렸을까라고 제가 질문을 한번 스스로 해봤거든요. 아니더라고요. 아직 부족하거든요. 아직. 그래서 앞으로 주님께 내 삶 그리고 나의 모든 것을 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죄인인 나에게 새 삶을 주신 주님께 이 시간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절은 흐르고 꽃은 피고 져도 시들지 않은 생명이 있네. 바랄 수 없었던 죄인인 나에게 생명의 주님 자신을 주셨네. 계절은 흐르고 꽃은 피고 져도 시들지 않은 생명이 있네. 바랄 수 없었던 죄인인 나에게 생명의 주님 자신을 주셨네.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바람이 스치듯 삶은 지나가도 꺼지지 않을 소망이 있네. 그 길을 떠나서 헤매는 자들이 주를 찾도록 나 살기 원하네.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그런즉 이제는 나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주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런즉 이제는 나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주께서 사시는 것이라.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할렐루야. 우리 상근이 빨리 장가 보내야 되는데. 응? 남의 가정 바라보고 부러워할 게 아니라 이제 내 가정 만들어야지. 여러분들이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 자기가 못하더라고. 누가 옆에서 도와줘야 될 것 같아. 한번 이렇게 주위 둘러보세요. 오늘 <laughs> 상근이 짝이 있나 없나. 아, 벌써 나왔어 어디? <laughs> 또 옷 한 벌 또 해드릴 줄 알아 또 누가. <laughs> 우리 상근 형제님이 참 와서 여러 가지로 교회의 중요한 일들은 다 맡아서 또 하면 또 열정이 있어요. 한 가지 딱 맡겨놓으면 그 끝날 때까지 끝까지 물고 늘어서 책임지는 습관이 있어요. 그래서 보면 참 열심히 잘하는데 그 나름대로 하나님의 뜻이겠지 뭐. 다음 간증자는 개인적으로 제가 따로 얘기하겠습니다. <laughs> 백지연이가 불만이 여기까지 올라왔어. <laughs> 뭐지? <laughs>